자세, 앉기, 보행은 어떻게 지도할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선생님들이 이제 갖고 있는 도식화를 살펴보시면 되고, 문제는 지금 다 푼 거 맞거든요. 예, 그리고 해설 자료는 팔십칠 쪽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 안에서 오십칠 쪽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자세라고 해서 계속 여러 번 앞에서도 봤던 것처럼 어, 앞에서 봤던 것처럼이라고 한다면 반사, 그 반사를 최대한 억제해서 최대한 좋은 자세, 그리고 좋은 자세를 통한다는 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제 추후에 바르게 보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랑 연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좋은 자세를 하기 위해서는 머리에서부터 하지까지 적절하게 자세 잡아주는 것도 배울 거고, 추후에 스스로 보행을 하면 너무 좋지만 우리 아이들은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필요하다면 보조기기, 또 추후에 필요하다면 워커, 추후에 이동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휠체어, 이런 모든 어, 보장구뿐만 아니라 보조기기 등등을 저희가 활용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뭐 매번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을 만큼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지요. 그럼 일단 우리가 자세, 좋은 자세, 한번 좋은 자세를 취해 보실까요? 좋은 자세? 좋은 자세가 뭘까요? 뭐지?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에 좋은 자세 해당하는 어디 갔지? 그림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좋은 자세를 취하는 거, 일직선. 한번 해보실까요? 힘들죠? 몇 초 안 될걸요? 일 분 더 해보라고 하면 너무 힘들 거예요. 계속 얘기하지만 이렇게 좋은 자세를 취하는 것은 우리는 계속 부적절한 자세를 취한 보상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뭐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받아들이고 이제 그게 나한테는 오히려 편한 자세니까. 그래서 이런 좋은 자세라고 하는 걸 유지할 수 있게끔 추후에 이제 아이들을 지도하는 방법 연계를 할 건데요. 그만큼 좋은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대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이유는 추후에 보면 신체를 변형하는 거 예방하기도 하고, 추후에 이렇게 좋은 자세를 유, 유지를 해야 상지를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유용한 점 뭐 등등이 있겠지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머리에서부터 하지까지 좋은 자세를 유지하기가 힘든데, 그럼 좋은 자세를 우리가 가르치고 어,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부분 시험 문제에서는요, 의자에 앉기라고 하는 것보다는 휠체어에 앉아 있을 때 바르게 어, 자세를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시험 문제에서는 머리는 어떻게, 사, 뭐, 흔히 몸통은 어떻게 라고 해서 딱딱 구분되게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각각을 구분하면서 이제 암기까지 이제 연계가 되어야 되는 건데요. 머리 조절이라고 했을 때 일단 저는 이제 선생님들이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셔서 이렇게 연계를 하시면 되거든요. 물론 이제 앉아 있을 때이긴 하지만 암기를 위해서 머리는 이렇게 머리 똑바로 바른 자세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머리 똑바로인데 선생님들이 지금 신전을 하고 있다고 했지요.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똑바른 자세는 턱을 약간 밑으로 하면 여기 포도알이 있는 거, 포도알을 놓치지 않는 자세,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자세가 굉장히 좋은 자세. 그래서 시-, 어, 우리가 기출문제라든지 강론을 내오면 머리를 약간, 턱을 약간 밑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밑으로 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약간 밑으로 해줘야 된다라고 해요. 그럼 이게 어려워요. 그러면 추후에 선생님들이 이 자세를 할 수 있게끔 다양한 머리 지지대라고 하는 것도 이제 설명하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추후에 공부를 하실 때 저희는 체크를 쭉 한번 해보겠지만 머리 조절이 어느 정도 가능한 아이는 있대요. 그럼 머리 조절이 추후에 이제 어느 정도 가능한 아이라고 했을 때는요, 이렇게 의자 등판을 조금 더 더 연장시켜서 기대게끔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의자 등판을 연장해서 해준대요. 자, 그리고 머리 조절이 가능하지 않은 아이가 있대요. 스스로 머리 조절이 어려운 아이가 있으면요, 우리는 머리와 관련된 지지대. 근데 이것을 추후에 이제 보조대와 관련된 그림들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상지가 이렇게 있지요. 상지는 어, 대표적으로 이제 시험 문제 나왔을 때는 어깨가 나왔거든요. 물론 책에서는 더 부수적인 설명들도 있지만 양 어깨를 활짝 펴라가 아니에요. 활짝 펴기보다는 약간 굴곡된 상태를 설명할 거예요. 어깨는 약간 굴곡된 걸 이제 설명할 거고요. 손이에요. 손. 손에 있어서도 우리는 측면, 측면 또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설명하기도 하지요. 자, 여기가 이제 몸통이에요. 몸통 부분. 그러면 추후에 공부를 할 때도 몸통을 우리가 바르게 어, 대칭적으로 바른 자세 유지해줘야 되는데요. 어떤 아이는 계속 앞으로 기우는 아이가 있고요. 어떤 아이는 계속 이렇게 옆으로 기우는 아이들도 있대요. 그래서 크게 전방 굴곡과 측방 굴곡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는 아이들이 있으면, 있으면 전방 굴곡은 띠, 뭐 벨트 이런 걸 설명할 거고요. 그다음에 측방 굴곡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좌우 여기에 몸통을 바르게 어, 설, 세울 수 있도록 해주는, 아니면 똑바른 자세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좌우 지지대 예, 아니면 그냥 선생님들이 쉽게 생각하면 내가 이렇게 앉아있을 때 양쪽에 쿠션 넣어주는 걸로 좀 이해하셔도 되겠지요. 그리고 여기에는 단이 있어요. 단, 뭐 중력에 의해서 이 아이가 측방굴곡이 나타나는 거라고 한다면 의자 등판을 약간 뒤로 해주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일단 저희가 사진 자료 혹은 영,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영상을 보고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여기 부분 이제 골반이라고 보시면 되지요. 어, 이렇게 갈게요. 자, 골반이라고 했을 때는 앞에서 우리가 봤던 사진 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미지로만 그릴게요. 엉덩이가 <laughs> 여기에 있어야 돼요. 엉덩이가 여기에 있다는 것은 이렇게 수평과 수직이라고 하는 구십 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을 머릿속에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이제 보시면 추후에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의 띠, 벨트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다음 오. 어. 자, 어쩔 수 없죠. 그럼 뭐 그림들은 뭐 선생님들이 안 그리셔도 되고 어차피 체크하면 되니까 어, 순간 제가 당황했어요. 이렇게 이제 하지가 있습니다. 하지는 굉장히 이제 많은 게 나오는데요. 어, 하지라고 했을 때 선생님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어, 여기부터 할까요? 손가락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의자 등, 의자 밑판하고 이 무릎 사이에 손가락 두세 개, 한두 개, 아니면 선생님들이 지금 앉아있는 상, 상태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가 조금 이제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한두 개도 있고요. 그리고 양다리, 양다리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대요. 그럴 때는 뭐 특수 의자, 그리고 엉덩이가 아이고, 비대칭일 때는 특수 밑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은 이제 무릎이 구십 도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외전대, 내전대, 아이고 왜 그러지? 외전대, 내전대도 있고요. 음, 제가 너무 꽉꽉 눌러서 그런가요? 음. 내전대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발판. 우리가 휠체어가 있을 때는 휠체어 발판에 발이 닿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본적인 내용이 암기가 되지 않으면 문제를 풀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자세와 앉기 지도라고 하는 것을 전체적으로 공부하고 나서 뇌성마비 유형별 자세 지도라고 하는 게 또 나와요. 그런데 실제 시험 문제 안에서는 얘네들 위주로 물어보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딱 한 가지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라고 말했던 부분이 편마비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은 어 제가 오늘 수업 다 하고 내일 아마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면 아 당연히 내일까지 아마 양적으로 볼 때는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럴 때는 이제 어 이제까지 배웠던 지체장애 아이들 편마비였을 때 이제 쭉 정리를 다 해야 되거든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자리 배치라고 하는 것부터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편마비 학생의 자리 배치, 그럼 추후에 이제 워커, 크러치, 또 추후에 선생님들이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옷 입기, 뭐 또 혹은 그 세수하기 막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편마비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지만 한 번 더 들어봤어요. 어디서 들어봤나요? 보완대체 의사소통할 때, 보완대체 의사소통할 때 편마비가 있거나 아니면 한쪽만 이 아이가 사용하는 아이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의사소통판은 어느 쪽? 우세한 쪽에 놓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건 한번 들어봤거든요. 그 머릿속에 기억하시고요. 그다음에 편마비의 자리 배치는 어떻게 해줄 건지에 대한 거 위주로 저희는 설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